안녕. 오! 들어온다. 안녕. Hi. 안녕. 이거 안 되지? 잠시만요. 왜 안 될까? 제가 지금 엘피를 틀려고 했는데 엘피가 왜 오늘 안 되지? Hi. 오늘은 그냥 처음부터 <laughs> 말고 왔어요. 약간 아니 진짜 좀 급작스럽게 켜가지고 너무 준비가 안 돼 있더라고요, 앞머리가. 그래가지고 그래서 말고 왔습니다. 음, 다들 이렇게 지금 이 시간이면 다들 뭐하고, 뭐하고 계셨, 계셨어요? 댓글을. 왜 자꾸 A 같다 그러지? 아닌데. 아닌데. 저 얼마 전에 앞머리 잘랐는데 너무 빨리 길더라고요, 다시. 저에게 삼십 초만 주십시오. 노래를 틀겠습니다. 또 왜 이래? 왜 말 안 들어? 어, 됐다. 오. 아. 들리나? 아, 제가 저거 뭐 잘못 걸어놔가지고. 오늘 진짜,
잊혀졌던 그 미움 속에
오늘 진짜 좀 계획이 없었어가지고 옷도 좀 많이 프리하게 입고 와서.
그 사랑 속에 이제는 서로 헤어져야
Hi.
끝없었던
노래 불러주세요. 노래.
남기고
노래. 노래 생각 좀 해보고요.
You're so pretty. Thank you. 아니, 동생이 갑자기 저한테 누나 왜 요즘 갑자기 라이브 안 해? 이러는 거예요. 저는 되게 얼마 전에 했는데 그래서 뭔 소리야? 막 이러니까 그래가지고 아, 짜파구리 제가 제가 여기서 가끔 이렇게 누워서 자거든요. 여기서 제가 가끔 누워서 자는데 자다가 떨어졌어요.
가슴 아팠던 그 사연
눈 너무 부어가지고 카메라를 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엄청 고민을 하다가 켰어요, 그냥. 다들 뭐하고 계시나요? 다섯 시 반이니까 이제 슬슬 다들 일하는 오빛은 퇴근하거나. 노래가 슬퍼 그렇네요. 노래가 오, 제가 어, 제가 좋아하는 노래. 제가 좋아하는 노래예요, 이거.
이제 밤도 깊어 고요한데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
오, 외국 오빛도 진짜 많고. 날씨가 진짜 많이 추워졌더라고요. 저 이제 패딩 입었잖아요. 언니, 나, 나 백신 맞았어. 이. 백신 맞고는 잘 쉬어야 돼요. 뭐든 주사 맞으면 잘 쉬어야 돼. 나 너 좋아해. 나도 너 좋아해.
이 밤이 지나가면 나는
이게 하트가 왜 어떻게 이렇게 올라오는 거지? 하트. 아, 또 이상한 거 눌렀다가 또.
눈물을 흘리면서 나는 가네 그대 아닌 사람에게로.
어, 어, 며칠, 며칠 전이지. 그치, 며칠 전에 팬사인, 대면 팬사인 진짜 오랜만에 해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안 추워요. 아, 입었는데 귀찮아서 안 벗고 그냥 있는 거.
아픈 내 마음도 모르는 채 멀리서
잘 쉬고 계신가요? 아, 네, 저는 잘 쉬고 어, 얼마 전에 저희 라떼 보고 왔는데 또 저희 아니 또 그 영통 팬싸랑 막 하면서 아, 저희 라떼를 되게 그렇게 이거 이제 막 궁금해하시는 오빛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라떼가 오랜만에 제 집에 가니까 그 이불 속에 들어가서 자는 거예요, 자꾸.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얘 왜 자꾸 이불 속에 들어가서 자지? 제가 이랬거든요. 음, 왜 자꾸 이불 속으로 들어가? 제가 말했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하슬이와 라떼의 two shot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짜잔. 따끈따끈한 얼마 전 사진. 그거랑 라떼가 제가 자려고 하면 이불 속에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너무 웃기죠? 너무 웃겨요. 귀엽죠? 역시 애새끼야, 귀여워. 그래서 라떼 보고 이제 연습실 한두 번 데리고 오려고 여기 라떼 집도 <laughs> 여기 갖다 놨어요. 노래 너무 구슬픈데? 스탑. 한 번 더 들어야겠다. 요즘 약간 발라드에 빠져가지고 발라드에 빠져가지고 라떼 회사 오면 몇 번, 아, 약간 애들이 라떼 오면은 불러달라고, 라떼 오면은 아, 라떼 오면 저도 불러달라, 자기네들도 불러달라고 해가지고 공지방에다가 라떼 오는 날에 라떼 옵니다라고 올려주기로 했어요. 그거 말고 딴 사진이 있나? 음... 아니, 제가 맨날 고음 노래 막 도전 막 이렇게 하니까 제 뭐야 오빛들이 한번 댓글을 막 이렇게 단 거예요. 막 하슬아 이제 <laughs> 바람 기억만 하면 돼 막 이렇게 막 이게 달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근데 제가 옛날에 불러놨던 게 있더라고요. 근데 아 차마 이거를 진짜 옛날에서 단발 때 들려요? 이, 근데 지금 부르면 모르겠어. 와, 벌써 십이월이에요. 저 십이월이에요. 내년에 이제 다음 달에 한 살 더 먹어. 어떡해. 어떡해. 한 살 더 먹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노래 불러달라고요? 무슨 노래가 있을까요? 크리스마스 때 뭐 해요? 크리스마스 때 아직 딱히 계획이 없어요. 나도 곧 반오십이네. <laughs> 나는 지금 반오십이야. <laughs> 피부 깨끗하게 유지하는 비결이 뭐예요? 저 피부 진짜 막 요즘에 뭐 막 났는데. 그래서 아니 바꿔보자. 저 요즘 피부 막 뭐 났어요. 그런데 그래서 피부 피부 뭐 나가지고 피부 관리 너무 안 해서 관리 좀 해야 돼. 듀엣 기타 영상? 저희가 이제 또 달플리라는 게 생겼으니까 또 이렇게 뭐 있지 않을까요? 뭘 할지 모르겠지만 저도 뭔가 하지 않을까요? 티엠아이? 오늘 어, 제 여진이랑 룸메이트는 여진이, 알, 여진이가 오늘 일찍 일어나겠다고 어제 밤부터 되게 마음을 먹고 자더라고요. 그때 아침부터 알림을 저 브이앱 중, 아 뭐야 인스타 중이에요. 아유, 네?
네?
나 인스타 이거 하는 중이야. 야!
아유,
야! 옹김이야! 야! 야! 야, 이미, 이미 네 목소리 다 나왔어.
아유, 아니 이게, 아유, 정말 이게 나 지금, 아유,
아유. 아유. <laughs>
뭐야? 언제 시작했어?
몰랐어? 야, 나 이거 잠깐 좀 되는데?
아, 아, 뭐야! 아, 나 지금. 안녕하세요.
야, 너 무슨 뭐 낯가려?
<laughs> 아니, 그것이, 아유.
왜, 왜, 왜?
카톡 봐. 좀 이따 카톡에서.
아, 그래, 알았어.
안녕, 오부야.
호빈 안녕.
그 오늘 생월이라.
그니까 나 그래서 얘, 얘 들어올라나?
그러니까.
이랬는데 근데 저희 생활도 똑같아서.
안녕.
안녕.
언니, 여러분, 가, 알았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갈게, 가자.
응. 아, 너무 웃겨. 너무 웃겨. 아니, 이게 방이 다 따로 있으니까 이게 애들이 <laughs> 서로 뭐 하는지 몰라. 너무 웃긴다 진짜. <laughs> 정은, 정은. 아무튼 그래서 오늘 여진이가 오늘 알람을 진짜 여러 개 맞춰가지고 그 알람을 한 열 개 넘게 들은 것 같아요. 또, 또 누구 온다. 아닌가? 아, 제 방이 냉장고 옆이라 애들 왔다 갔다 하는 소리가 다 들려가지고. 근데 오늘 진짜 좀 갑자기 켰어요. 저 준비가 하나도 안 돼가지고 얼, 얼굴이 준비가 하나도 안 돼가지고 지금 제 얼굴 안 보고 댓글만 보고 있어요 지금. 여진이가 오지 않을까? 아니, 여진이 안 올 것 같아. 여진이 제 방하고 좀 멀거든요. 정은이가 핸드폰 보라 했어요. 아유, 오늘 너무 얼굴이 부었어. 어제 라면 먹고 잤어요. 가지고. 언니 얼굴 언제든지 완벽한데? 에이.
아니 막 어제 막 체리랑 어, 오늘 그 예림이랑 차 타고 오면서 회사에 오면서 둘이 제가 예림이한테 저 이거 막 이런 반짝반짝 달기 전까지는 항상 이 각도로 이렇게 두고 했으니까 제가 아 예림아 너랑 희진이랑 그 방송하는 거 보면은 되게 너네 방은 되게 뭐 약간 무드 있고 약간 분위기 있고 그러는데 내 방은 약간 사무실 같다. <laughs> 맞아 막 이랬거든. 오빛들 제, 제 이쪽만 봤잖아요. 이쪽만 보잖아요. 맨날 이쪽만. 요쪽은 난리예요. 이 모니터 쪽은 난리예요. 그냥 막 지금 정리가 하나도 안 돼가지고 난리예요. 내 엘피만 하자. 오늘 엘피 진짜. 마이크도 이제 약간 오래돼가지고 부서져가지고 이거 연습하는 것도 새로 사, 사야 돼가지고 완전 팔았어. 얼마 전에 딱 이거를 모르고 떨어뜨렸는데 마이크 헤드가 같이 분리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랬어. 이거 되게 되게 저렴한 걸로, 왜냐면 저 그냥 혼자 들을 거니까 하고 어, 막 이런 거 보여드려도 되나? 제가 옛날 노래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 엘피 되게 찾아다녔는데 이거 엘피 되게 찾아다녔는데 이거 찾아가지고 얼마 전에 이게 소소한 행복을 누-, 누렸습니다. 이것도 있고 해외 아, 아빠가 팝송 엘피도 진짜 많고 그랬습니다. 근데 오늘 진짜 저도 바로 나가야 돼가지고 나가야 돼가지고 시간이 많이 없어서 오늘은 응? 정은이가 카톡으로 깜짝 놀랐어 라고 왔어. <laughs> 귀여워.
저 멍 때리는 거 아니에요. 저 댓글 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 벌써 이제 진짜 크리스마스인데 우리 오빛들 크리스마스 선물로 뭘 줘야 하나. 크리스마스 선물로 뭘 줘야 하나. 뭘 줘야 하나. 고민 중. I miss you. I miss you. 노래 불러달라는 게 정말 많네요. 아이고, 노래를 하나만 부르고. 밥 사줘요? 밥, 아, 정말. 우리 오빛들 밥 참 좋아해. <clears throat> 무슨 노래가 있을까요? 근데 요즘 이거 마이크 약간 나가가지고 소리 엄청 커졌는데. 크리스마스에 관한 노래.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에 관한. 음, 음, 크리스마스. 더 캐롤. <laughs> 음, 무슨 노래가 있지? 하, 제가 요즘에 진짜 좀 약간 구슬픈 발라드에 꽂혔어가지고 아까도 뭐 부르고 있었지? 아까 막 What Do I Call You 태연 선배님 거 부르고 막 광화문에서 부르고. 하지만 우리 기쁘게 크리스마스 노래를. 아, 근데 크리스마스 노래 Dear Santa 저번에 했잖아요. 그치, Dear Santa 했지.
음, 그냥 제가 아무거나 골라볼게요. 노래가 노래가 어... 이거 불렀었나? 편지 같잖아요, 가사가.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참 많이 어색했었죠. 널 처음 만난 날 멀리서 좋아하다가 들킨 사람처럼 숨이 가득 차올라서 아무 말 하지 못했는데 너는 말없이 웃으며 내 손 잡아줬죠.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마치 내가 오빛한테 하는 말 같지?
널 좋아하는 내 맘이 표현이 안 돼. 꿈이 아니면 좋겠어. 자꾸 웃음 나와 내 모든 걸 다 준대도 너에겐 아깝질 않아. 이 순간이 영원하길 난 정말 행복해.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너를 만나서 행복하고 싶어 두 번 다시 울지 않을래. 오직 내 눈에는 너만 보여. 나를 아껴줘. 이제부터 혼자가 아니야. 우린 함께니까. 나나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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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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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
오빛, 나 이제 가야 돼. 오빛, 나 이제 가야 돼. 오늘은 특별히 풀 버전으로 불러봤습니다. 박수! 다음에는 좀 더 시간 날 때 아주 길게 보는 걸로 해요. 알겠죠? <clears throat> 아, 노래는 나는 백 곡, 천 곡, 만 곡이든 난 불러줄 수 있어. 오비둘이 이제 음, 곧 봐요. 또 봐요. 제 방송 저는 후딱후딱 금방금방 킬게요. 안녕. 안녕. 사랑해. 음, 어, 너무 부었어. 안녕.